보니까 항상 급하면 안 보이는 거네요. 여기 종상대사 구찌, 히노사토 구찌라고 저 위에 정식으로 어, 써 있었는데 표시가 안 된다고 제가 <laughs> 헛소리를 <laughs> 저기 다 써 있네요. 위에 잘 붙어 있고 잘 안 보일까봐 밑에 또 써 있기까지 합니다. 야마츠바사라고 이쪽엔 써 있고, 대도 선착장, 무나카타 시티 맵. 그런데 음, 아까 가까우면 가봤으면 했는데 가깝지는 않을 것 같아. 이 그림으로 보면. <laughs> 자, 일, 여기서 자랑하는 것이 총 열여섯 가지가 있는데, 온천을 하고 와서 온천 후에는 역시 나마비루. 그래서 어저께 찍어놓은 집에서 교자집, 교자집에 갑니다. 지금은 다 그거 아니야?
다짱?
교자노닷짱 여기 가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어디인데?
왼쪽에 이 집에 여기 예, 이거 아니야?
응? 이거? 아, 맞아, 맞아. 근데 막, 맥주 얼마야?
<laughs> 네, 지금 몇 시인데?
네 시 넘었어.
아, 어, 이백칠십삼 원, 사백구십팔 원이, 사백구십팔 원 자체도 비싼 건 아니야.
맥주가 얼만데? 깎아서 해피아워에? 음, 음, 음.
들어가 보죠?
아, 그래.
응.
아, 저기는 한번 보고.
어, 뭐, <laughs> 호르몬?
아까 그 집은 보고. 어, 거기가 여기잖아, 바로 요거. 요거 아니었어?
여기 어딘데? 아, 여기야, 바로.
한번 보고, 들어가는 거야.
어, 요 집이잖아.
어.
탄화 야끼니쿠 이거. 이 집은 지금 사람은 없, 아, 있네. 사람도 있네. 이거, 응? 해피 호르몬 세트, 저거. 뭐, 이 세 시, 다섯 시는 참 얻어 걸리기 어렵다. 근데, 뭐, 먹기는 교자가 낫겠지?
뭐, 또 땡기는 거 해봐.
아니, 그런 것도 아니. 자기 뭐, 자기가 안 먹으니까.
아니, 뭐라, 호르몬을? 자, 빨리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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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네, 그럼 오늘 이걸로 정해. 세 시에서 다섯 시니까 빨리 가야 되겠네.
그러니까 빨리 하자.
자, 이걸 먹자.
はいはい。
음.
これ、これ、これ、できますか？ヘッピーホルモン。
음. 먹어보자고. 음. 맥주잔이 작아서 감동이 없는 거지. 딴 거는 뭐, 그런 대로. 어, 고기 이것도 뭐, 장조림 같은 것도 괜찮고. 뭐, 일단 내가 호르몬을 먹어봐야 알겠지. 내가 하나 먹어볼까?
어,
다 익었나?
먹어보겠습니다. 음, 괜찮아.
익었어?
음, 좀 조금 있다가 먹어.
익었냐고. 음.
요건 다 익었는 것 같아.
좀 그래도 야무해.
음, 맛있어.
그러니까 야무해.
음, 이건 뭘까? 이건 호르몬인 줄 알겠는데, 이거는
이건 뭐야?
몰라. 먹어봐야지.
아니, 이건 뭔 고기인지 모른다고?
어, 그거 같아. 혀.
음, 이거? 이거?
어, 음. 좀 짜서 그렇지 맛은 있네. 자, 먹, 먹는데 슬 적응이 되니까 맛있어.
판다, 판다.
약간 짭, 짭짤하다는 것 말고는 뭐 냄새도 안 나고, 음,
너무 짜고, 판다, 빨리, 빨리, 빨리. 판다. 타는 건 다.
맛이 있습니다. 호르몬만 있는 게 아니라 규탄도 있고 무슨 다른 우리로 보면 우수리 부위, 예, 우수리 부위 그런 게 있어요. 뭐 이거는 자만이라고는 하지만 그렁저렁 그렁저렁 맛입니다.
자만 아닌,
예.
자만 아닙니다.
<laughs> 근데 마침 호르몬이 호르몬만 있지 않고, 나 저는 호르몬 좋아하지만은 자공 선생님은 호르몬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것저것 줘서 안주로 하긴 좋습니다. 가볍게 한 잔. 자, 두 번째 빙과겟. 원래 <clears throat> 어저께 샀던데 한 세 개 남았었는데 오늘 가니까 다 없고, 그 다음에 아루아루 시티 이 층에도 있다 했는데 없고, 여기는 헤이와도리점. 헤이와도리점은 아직 많이 있습니다. <laughs> 참 이거 먹겠다고 온 여행. <laughs> 이런 이벤트가 없으면 그냥 뭐 하도 일본을 많이 오다 보니까 뭐 여행이 뭔가 이런 이벤트가 있으면 즐거워요. 네, 오늘도 이거 먹고 당 올려보자.